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크립토 청년 메신저입니다. 오늘은 이월 십일 오전 여덟 시 삼십팔 분 영상이고요. 일단 비트코인 계속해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최근에 이제 뭐 잠깐 작은 이제 삼각 수렴 형태로 좀 이렇게, 어, 진행이 되나 싶더니 이제, 어, 상승을 보여줬고요. 그래서 지금 사만 사천 정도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 윗단계 윗채널로 사만 육천 정도를 뚫어주면서 어, 윗채널로 돌파할지 아니면 지금 현재 구간에서 횡보할지 아니면은 사만 육천에 어, 벽에 맞고 저번 하락한 것처럼 좀 다시 조정 한번 올지, 어, 이런 부분들을 좀 고려하셔서 시장에 대해서 대응을 하시면은 될 것 같고요. 거래량은 그래도 조금 나오는 편입니다. 확실히 이제 주말 평일이, 어, 주말이 아니라서 십억 달러 위로는 나와주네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차트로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번 주봉 마감이 사만 삼천백, 음, 요 정도 위에서 해준다면 <clears throat> 해준다면 이제 과거 유월, 칠월, 팔월, 어, 이 구간처럼 좀 꾸준하게 상승의 힘, 상승의 힘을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보고 있고, 실제로 가능성이 이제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저도. 왜냐면 이제 이월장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이제 좀 좋은 방향으로 나갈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위로도 지금 구간 위에서 한 번 더, 어, 상승을 이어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어, 뭐 이제 스탑 로스 두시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조금 대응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이게 만약에 근데 이제 이게 좀 디테일한 부분인데 최근에 사만 뭐 천, 이천 뭐 요 정도 언저리에서 사신 분들이야 뭐, 어, 좀 이렇게 줄여 나가면서 홀딩 하시면 될지는 몰라도, 그렇다고 이제 지금 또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건 조금 또 부담스러울 수는 있죠, 사실. 음. 지금 사만 육천을 뭐 맞고 떨어질 수도 있고, 지금 보시면은 과거에 이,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면 두 가지 방향성인 거죠, 사실. 맞고 떨어지거나, 그러니까 dead cat인 상승 구간이었던, 어, dead cat이었거나 아니면은 이제 진짜 반등, 어, 과거 이 구간처럼 반등한 구간이거나, 어, 이게 일시적이던 아니던 어쨌든 반등한 구간이던가, 어, 이 두 개인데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가능성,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이 과-, 구간처럼, 음, 반등 구간이라는 가정이고, 만약에 이게 dead cat이다 라고 한다면요, 과거 십팔 년 하락장처럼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큰 하락이 있고 나서, 어, 반등, 그리고 다시 하락, 반등, 다시 하락. 어, 근데 이 구간에서 또 특징은 이제 반등하는 구간의 힘이 전 이제 지지선, 저항선에 이제 미치지 못하는 어, 반등입니다. 보시면은 고점을 내리고 여기서도 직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아슬아슬하게 어, 맞고 내려오죠. 어, 이런 식으로 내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직전 고점 맞고 내려오고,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dead cat일 수도 있다. 요 가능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뚫어준다 라고 하면은 적어도 사만 육천, 칠천 그리고 뭐 오만 천 이 정도 구간을 뚫으면 충분히 이제 다시, 다시금 상승을 좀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보겠지만은, 그게 아니라면 이제 음, 좀 부정적인 어, 시각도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여러가지 음, 시각들을 좀 놓고 비교해 보시면서 본인들의 이제 전략에 따라서 시장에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또 이런 뉴스가 있었죠. 뭐 러시아 관련 이슈 해가지고 인플루언서들이 어쩌고저쩌고 좀 긍정적인 이슈다, 대형 호재다. 근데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사실 이제 특히 트위터발 자료에 대해서는요, 좀 팩트체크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가 있을 때 좀 정확한 팩트체크 기사가 나오는 것을 보시고 어, 좀 받아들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제 오늘 또 기사가 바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방금 한 두 시간? 어, 두 시간 전에 나온 기사인데, 뭐야. 어. 그래서 러시아 뭐 이슈에 대해서 어제 나왔던 이슈에 대해서 뭐 한 줄로 말하자면은, 러시아가 암호화폐를 화폐로 인정한다는 소식은 사실이 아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제 뭐 굉장히 좀 뭐 커뮤니티에서도 좀 돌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이슈에 대해서는 사실은 아니고, 어쨌든 러시아도 어, 비트코인 같은 지금 이런 블록체인, 어, 이런 암호화폐 crypto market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어, 의미가 있게 다가오는 것인 것은 맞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좀 음, 강한 이제 이런 규제라든지 어, 이제 확실한 어떤 음, 이런 것들을 기준과 규제 이런 것들을 마련을 해야 되고, 더불어서 러시아가 비트코인 채굴 경쟁에서 우위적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음, 좀 긍정적으로 어, 대통령은 좀 이렇게 뉘앙스를 말을 하는 것 같대요. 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클레이튼에서도 음, Clay Name Service, 뭐 케이엔에스라고 해야 되겠죠. 음. 이런 프로젝트가 이제 좀 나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더리움 네이밍 서비스, 어, 요게 이제 과거에 있었고, 거기에서 airdrop을 빵 해주면서 어, 어, 이제 이런 또 약간 웹 삼 점 영으로 이제 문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 그런 느낌으로 이제 이런 프로젝트들이 많이 나왔었고, 이후에 뭐 티엔에스라든지 뭐 에스엔에스라든지 이런 플랫폼에서 이런 것들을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당장 큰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음, 혹시라도 또 airdrop 관련 소식으로 어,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그냥 뭐 아, 저런 게 나왔구나 정도로만 챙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또 어떤 주제로 또 다, 다룰 거냐면, 오늘 또 사실은 게임이에요. 왜 제가 요즘 계속 게임을 많이 다루고 게임 내용에 대해서 좀 계속 강조를 하냐면, 게임, 그러니까 게임 그리고 피투이, 엔에프티, 메타버스, 이게 약간 좀 이어지는 전체적인 맥락의 흐름이 있거든요, 사실. 음. 이게 좀 따로 놓고 보면 따로 놓을 수도 있지만 이걸 이렇게 실로 꿰듯이 딱 꿰는 다 어, 관통하는 그런 영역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계속 보시면은 다음 Next Wave가 결국에는 방금 말씀드린 이 세 가지 포인트, 거기서도 특히 가장 주도할 수 있는 게 게임입니다. 게임. 그래서 진짜 이게 중요하고 여기를 완벽하게 좀 이해하시고 왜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지를 좀 오늘 어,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일단 국내 기준으로다가 크래프톤 같은 경우도 네이버 제페토, 네이버 제페토가 네이버 제트로 이렇게 바뀌었죠. 그래서 바뀌었다기보다 이제 뭐죠? 그게? 어, 하여튼 그걸 했는데 여기서도 이제 음, 글로벌 엔에프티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든다라고 해가지고 뭐 제휴를 벌써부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이런 현존하는 큰 기업들, 거기서도 게임 관련 산업을 가장 잘 다루고 있는 어, 이런 굉장히 수준 높은 어, 대기업들이 계속해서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눈독을 들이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최근에 말씀드렸던 그저께 방송이죠. 어, 그저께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 넷마블도 마찬가지로 눈독을 들이고 있고, 실제로 어, 최근에 어, 진행했었던 음, 엔티, 엔티피죠. 엔티피에서 대표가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어, 로드맵을 좀 이렇게 펼칩니다. 그래서 거기서 말했었던 것 중에 이제 우리가 좀 봐야 될 거는 넷마블, 어, 보시면은 이제 넷마블이 자체 플랫폼 코인을 구축을 하고 이제 거기서 플랫폼을 갖다가 활용을 해서 이제 피투이를 어, 이제 게임 산업을 갖다가 어, 넓혀 나가겠다, 확장해 나가겠다라는 건데, 여기에서 제가 저번에는 굳이 말 안 했었긴 한데 이게 가격이 좀 많이 올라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좀 공부를 해보세요 한번. 음. 아이템 게임즈라고 있습니다. 이 코인이 실제 있어요. 과거에 이제 업비트에서 아이텀이라는 코인으로 존재했었는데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업비트에서 상폐가 됐고요. 상폐 이후에 어, 넷마블의 자회사인 넷마블 에프엔씨에서 이제 아이텀 게임즈를 아이텀 회사를 갖다가 인수를 해가지고 rebranding을 합니다. 아이텀 게임즈라는 토큰을 어, 그래서 출시를 하게 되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엠엑스 거래소에 있어요. 그래서 아이텀 큐브라는 토큰으로 존재를 하고요. 요거는 어, 지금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한 한 달 남짓 정도 됐는데 그 사이에 가격이 좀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마켓 가격을 한번 보시면은 최근에 좀 많이 올랐어요. 이게 발표가 난 게 이월 한 팔일인가 구일이거든요. 그래서 요때부터 급격하게 가격이 좀 많이 올랐었고, 이게 rebranding 하기 전 코인 아이텀 게임즈 라는 토큰을 놓고 가격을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뭐 들어간다, 뭐 요, 요런다에 대해서는 뭐 본인이 알아서 판단하시고 굉장히 많이 오른 코인이에요. 그래서 넥슨, 넥슨이 아니죠. 넷마블을 갖다가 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 넷마블이, 음, 넷마블 자체가 있고요. 넷마블 컴퍼니 중에서 이제 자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프엔씨, 그리고 뭐 몬스터, 뭐 엔투, 넥서스, 네오, 게임즈, 음, 이런 식으로 있는데, 넷마블 자체 몸통이 있고 넷마블 에프엔씨라는 어, 이 자회사에서 취급을 하는 게 아이텀 게임즈라는 토큰입니다. 음. 그래서 넷마블 자회사 중에서는 가장 규모가 크고요. 넷마블 에프엔씨 같은 경우는 음, 왜 넷마블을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제가? 하여튼 이런 식으로 어, 좀 이렇게 어, 연혁이 있죠. 그래서 좀 자세히 봤더니 <clears throat> 자세히 봤더니 어, 봤더니 이제 넷마블은 본사 차원의 코인을 발행을 해서 이제 그걸 갖다가 플랫폼화 어, 자체 피투이를 갖다가 쓴 거고, 넷마블 에프엔씨가 아이텀 게임즈를 인수해서 아이텀 큐브로 어, 활용을 해서 이거는 갖다가 뭐 메타버스나 이런 쪽으로 활용을 한다 어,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리, 그리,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넷마블 코인은 삼월에 발행이 된다고 합니다. 탈중앙 거래소를 통해서 나온다고 하는데 아마 뭐 팬케이크 스왑 이라든지 뭐 유니스왑 이런 쪽으로 출시가 바로 되겠죠. 일단 초반에 뭐 빗썸이나 업비트 같은 대형 거래소에 상장을 하는 것보다 요즘 추세가 어떻게 되냐면 보통은 좀 이제 안 좋은, 그러니까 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좀 좋지 않은 중형 거래소에서 대형 거래소로 이렇게 상장시켜 나가는 게 예전부터 과거부터 음, 좀 추세였어요, 사실. 어. 그래서 이제 약간 좀 뭐 탈중앙 거래소나 아니면 조금 약한 뭐 코인원이나 뭐 이런 데 상장 딱 시켰다가 간을 좀 보고 어, 대형으로 상장해 나가면서 대형 상장 펌핑도 어, 충분히 놓을 수 있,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 먹으면서 이렇게 가는데, 넷마블 코인이 어떻게 좀 성장할지는 모르겠으나 초반에 나오면 조금 주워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추천을 드립니다. 당장 중앙화된 상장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기에 탈중앙화된 거래소 덱스를 통해서 상장을 하겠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떤 코인인지 봤더니 상표를 또 냈어요. 어, 상표를 냈는데 마블엑스, 넷마블 엑스 두 개를 냈죠. 음. 기사를 보시면은 어, 상표를 출원하여서 사업 속도를 높인다. 넷마블 X와 마블 X, 어, 요거 두 개가 실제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아마 토큰 네이밍이 이거 둘 중에 하나로 되지 않을까. 마블 X로 될 것 같습니다. 어, 추후에 나왔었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렇게 뭔가 게임 회사들이라든지 뭔가 신규 이런 회사들이 왜 계속 이렇게 들어오냐면 결국엔 돈이 된다는 걸 위메이드로 봤기 때문이죠. 보시면은 위메이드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타사 암호화폐 시장 진출, 뭐 넥슨이든 뭐 컴투스든 뭐 또 넷마블이든 뭐 이런 회사에서 암호화폐 시장에 진출하는 것 자체가 어쨌든 우리도 이득이다. 그러니까 이제 크립토밸리 이렇게 모여 있으면, 뭔가 이제 시장들이 모여 있으면은 이제 물론 경쟁의 관계로 될 수 있지만 어쨌든 모여서 사업이 확장하는 그걸 이득으로 본다는 거죠. 음. 그래서 한 회사의 이니셔티브가 성공했을 때 본인 회사죠. 어, 위메이드가 성공을 했을 때, 위믹스가 성공을 했을 때 다른 회사들이 팔로우해서 따라하는 건 매우 자연스러운 것 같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회사들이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에 진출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당연하고 결국 우리가 보기에도 돈이 되니까 어, 사업 확장을 해나가는 것이고요.
위믹스는 오늘 또 논란이 많이 있었죠. 만원 찍고 또 내려오고 어, 그런 무빙이 있었는데, 아, 이게 말이 할 말이 많은데 음, 간단하게만 보고 넘어가 볼까요? 그래서 위메이드를 봤더니 영업이익이 뭐 삼천이백억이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돈을 벌었죠. 이러니까 다른 회사들이 당연히 들어오죠. 야, 쟤네 코인 발행해가지고 돈을 저렇게 많이 벌었어? 코인 하나 발행했는데 실제로 뭔가 사업이나 게임을 낸 것도 아니고 뭔가 그런 게임으로 인한 매출이 이어진 것도 아닌데 코인 하나 냈다고 저렇게 전년에 비해 칠백 퍼센트가 성장을 했단 말이야? 어. 이렇게 되니까 들어오는 거죠, 당연히 대기업들이. 그래서 이걸 좀 뜯어, 뜯어봤더니 위믹스 플랫폼에서 이제 삼천오백억 이죠. 삼천오백억 정도가 매출이 잡혔는데, 와, 이게 이 중에 이천이백오십억 정도가 위믹스를 팔아서 내는 그런 매출입니다. 그런 이, 이익이죠. 그래서 거의 뭐 영업이익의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그냥 위믹스 토큰 팔아가지고 이렇게 내는, 어, 수익인데, 이걸 갖다가 이렇게 뭔가 성장했다, 우리 잠재력이 있다, 이런 식으로 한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좀 그렇네요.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고 어, 기존에 이제 대기업들이 뛰어드는 거겠죠. 음. 이거 말고도 이번 주에는 진짜 좀 뭔가 투자자로서 좀 기분 나쁠 만한 이슈들이 좀 많았죠. 그래서 그저께 있었던, 음, 그 뭐야 이뮤터블 X, 게임스탑 이슈도 마찬가지고, 이번에 알라메다에서도 폴리곤 투자 유치 발표 전에 매틱을 대거 매수했다가 이게 발표가 나오고 나서 또 대거 매, 또, 어, 했다고 발표가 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확실히 와, 이렇게 큰 기업들, 돈 많은 기업들, 브이씨들은 돈 벌기 진짜 쉽겠구나. 어, 이 시장이 진짜 눈먼 돈 벌기가 굉장히 쉽겠구나 라는 걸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고서 진짜 우리가 같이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버는 돈들, 어, 그런 것들을 좀 진짜 값어치 있게 투자를 해야겠다. 어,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뭔가 알라메다마저, 그러니까 뭐 사실 알라메다도 원래는, 어, 뭐 트레이딩을 전문으로 하던 음, 업체죠, 사실. 그래서 이런 거 뭐 당연한데 뭔가 좀 뒤통수 맞은 느낌이죠. 음.
그리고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도 저번에 봤더니 결국엔 또, 어, 게임 쪽으로 좀 더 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비즈니스, 뭐 암호, 그러니까 대기업들이 뭐 이런 기사들을 많이 보잖아요. 암호화폐 사업 진출, 뭐 crypto 사업 진출, 뭐 플랫폼 사업 이런 것들을 결국에는 지금 좀, 좀 가시적으로 따지고 보면요, 뭐냐면요, 결국에는 게임, 메타버스, 피투이, 뭐 엔에프티 이런 쪽이에요, 사실. 봤을 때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암호화폐 비즈니스 개발 담당자 채용을 시작했다. 어, 그래서 봤더니 잠시만요. 요크로데즈, 요크로, 요크로데즈 마이크로소프트 그 뭐야 총괄이죠. 총괄이 갔다가 여기 이게 돼 있죠. 이게 뭐라 그러냐? 음, 이게 돼 있는데 하여튼 얘, 이걸 또 분석을 했더니 게임스탑이랑 요크로데즈, 뭐 이뮤터블 이런 식으로 뭔가 연관이 되어 있다. 어, 요걸 좀 분석한 트윗 자료가 있어가지고 가져와 봤는데요. 그래서 이게 뭐냐, 게임스탑과 어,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협업 이슈가 오늘 좀 찌라시가 있었는데 그게 실제로 어, 이렇게 태그를, 태그죠. 태그를 하면서 이슈가 됐다. 근데 또 게임스탑과 이뮤터블 X가 최근에 어, 게임 플랫폼, 비디오 플랫폼 이런 것들을 개발하기로 하고 어, 코인을 또 넘겨줬죠. 어, 그래서 이런 게 다 연관이 되어 있고, 이뮤터블 X는 또 최근에, 최근이 아니라 전부터 이제 베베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디즈니나 마블 이런 쪽으로도 굉장히 어, 이뮤터블 자체가 말씀드린 것처럼 피투이, 메타버스, 어, 엔에프티 이런 쪽을 특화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플랫폼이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이런 쪽과 관련, 긴밀하게 관련되어서 사업 진행을 해 나가고 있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뮤터블, 하, 이뮤터블 X 코인 자체에 대한 투자는 또 별개긴 한데요. 지금 가격이 뭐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음, 나쁘지 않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좀 장기적으로, 어, 이렇게 진짜 대형 마이크로소프트, 뭐 게임스탑, 마이크로소프트는 최근에 또 블리자드도 인수했죠. 블리자드 그 게임 그런 것들을 보면은 확실히 진짜 이런 대기업들이 들어올 수 있는, 어, 명분이 지금은 너무 잘 나와 있다. 그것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게임, 음, 게임 쪽, 엔에프티 쪽, 메타버스 쪽인데요. 이게 왜 이렇게 가능하냐면 예전에 십칠 년, 십팔 년에는 이렇게 뭔가 이런 가시적인 진출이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진짜 우리가 뭐 현존하는 사업 영역이 없었거든요. 왜냐면 토큰을 갖다가 어디다 써? 뭐 이더리움 그거 어디다 쓸 건데? 뭐 클레이튼 그거 만들어서 뭐 어디다 쓸 건데? 어. 막 이런 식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제 지금은 피투이라든지 메타버스, 엔에프티 같은 실질적인 가시적으로 우리가 이제 보고 느낄 수 있고 실제로 투자 가능하고 활용 가능하고 비즈니스 모델 같은 어, 이런 영역을 설정을 할 수 있고 실제 매출로도 이어질 수 있는 어, 그런 이제 시장이 됐기 때문에 진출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지금 대기업들이 시장에 진출을 하는 거고, 그 가장 핵심적인 어, 부분과 맞닿아 있는 건 결국에는 게임, 메타버스, 피투이 이런 쪽이다. 어, 그래서 이런 웨이브를 좀 여러분들이 잘 눈여겨보셔서 음, 간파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말고도 기사가 진짜 많아요. 음, 기사가 진짜 많은데, 사우디에서 저번에 넥슨에다가 일조 투자했다, 이거 국부펀드로 일조 투자했었다, 이 기사 같이 봤었죠. 근데 여기서 얘네가 투자를 또 합니다. 사우디가 이번에 어디에 투자하냐면, 사우디 국부펀드가 이번엔 엔씨를 갖다가 투자를 또 해요. 어. 그래서 넥슨 기사 나자마자 또 엔씨에 투자를 합니다. 오일머니, 흔히 말하는 이제 오일머니가 어, 또 들어온 거죠. 근데 이게 왜 들어왔냐 라고 봤더니 게임 쪽으로 계속 투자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얘네도. 근데 얘네가 결국에는 그냥 단순 게임이 아니라 얘네가 결국 노리는 건 뭐냐면, 사우디가 이제 오일만 팔아서 어, 그렇게 뭔가 지탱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어, 포스트 오일 갖다가 얘네들이 뭘 보고 있냐면 메타버스 플랫폼, 엔에프티 활용 디지털 자산, 음, 이런 미래 먹거리들에 눈여겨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래 먹거리들에 눈독을 들이고 미리 선점을 하기 위한 뭔가 밑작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메타버스 플랫폼이라든지 어, 뭐 엔에프티 관련 디지털 자산, 디, 디지털 자산 산업이라든지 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투자하는 어, 지금 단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진짜 이렇게 뭔가 어, 말도 안 되는 이런 좀 투자들, 뭔가 진입들, 그러니까 최근에 이런 것들만 봐도 그렇죠. 마이크로소프트가 뭐 블리자드 관련 이슈도 그렇고, 뭐 사우디가 갑자기 뭐 중동 오일 머니가 우리나라에 들어오지도 않았던 그런 머니들이 왜 갑자기 또 어, 두 번이나 들어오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나라 모든 어, 이런 게임 산업 기반들이 암호화폐 플랫폼 투자하려고 하는 것이고, 이런 것들만 봐도 지금 이 암호화폐의 지각 변동이 어떻게 좀 되려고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느껴지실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뭐 당장 게임이라는 이제 사업의 특성상 뭐 뚝딱 해가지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당장 뭐 이렇다 할 만한 변동은 없겠지만 이게 육 개월 뒤, 일 년 뒤, 일 년 반 뒤, 이 년 뒤에는 진짜 엄청난 지각 변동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 변동을 미리 어, 느끼고 투자를 어느 쪽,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아서 우리가 투자를 할 것이고, 어떤 음, 기회들이 왔을 때 그걸 바로 잡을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미리 어, 자리를 잡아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좀 오늘은 되게 요, 요 며칠 새에 계속 막 게임 이슈, 이야기하고 막 기사를 통해서 뭔가 큰 거시적인 관점에서 시장을 많이 바라봤는데 진짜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제가 이십일 년 초에 방송을 하면서 제가 그랬었잖아요. 이십일 년 올 한 해는 일단 상반기는 디파이가 시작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플랫폼이 굉장히 대두되면서 음, 붕 뜰 거다. 어. 그러면서 그 당시에 이십일 년 초에는 엔에프티나 메타버스나 뭐 피투이 이런 개념들이 있긴 했는데 어, 빵 뜨진 않았단 말이에요. 어. 근데 이제 중반기, 하반기 들어가면서 빵 뜨기 시작하면서 그 흐름으로 그렇게 갔는데, 이천이십이 년에는 확실히 이제 다음 웨이브를 좀 준비하는 기간이자 그 웨이브는 결국에는 게임, 메타버스 이쪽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그 중에서도 게임이죠. 사실 어떻게 보면 게임이 더 먼저죠. 메타버스는 조금 더 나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게임 쪽을 좀 확실히 여러분들이 좀 눈여겨보시고 이쪽 산업이 어떻게 흘러갈지, 어, 게임과 관련된 플랫폼은 뭔지, 게임과 관련된 뭐, 음, 이런 어떤 사업을 또 준비해서 들어오는지, 제이의 위믹스, 제이의 보라, 제이의 갈라. 갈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갈라 같은 경우도 갈라는 좀 특이하게 노드 구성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플랫폼으로 탈바꿈 하려고 하고 있잖아. 근데 제이의 갈라 코인이 안 나올까요? 노드를 팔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프로젝트가 안 나올까요? 어, 분명히 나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그걸 선점하기 위한, 어, 공부를 하시고, 어, 그렇게 좀 접근을 하시면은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코로나 조심하시고 몸 건강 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